지나가는 겨울이 너무 따뜻합니다. 가을이 아닌데도 제주의 이른 봄이 찾아오고 한라산이 오조리 앞바다에 머리를 풀어 헤쳤습니다. 한라산의 모습입니다. 한라산 북동쪽에 오름들이 보이고 오름의 여왕 다랑쉬 오름은 오조리 앞바다에 빠져서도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올레 1코스의 시작점 말미 오름의 모습이 보이고 오조리 앞바다에 식산봉의 모습이 보입니다. 지미봉의 모습이 너무나 선명합니다. 지미봉도 오조리 앞바다에 머리를 풀어 헤쳤습니다. 이게 제주섬입니다. 제주섬 북동쪽의 오름들, 한라산과 함께 일찍 찾아온 오조리 바다 연못에 풍덩 빠졌습니다.